커피다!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지. 안녕하세요. 근데 무슨 뭐 디초코, 초코, 초코? 아니 여기 무슨 초콜릿만 이렇게 잔뜩 있어요?
아, 여기 초콜릿만 있는 건 아니고요. 디초콜릿 커피앤드는 할리스 커피의 오랜 커피 사업 노하우와 수제 초콜릿 비법이 만나서 새롭게 탄생한 커피 and 초콜릿 전문 브랜드입니다.
제가 다른 초콜릿 카페를 보긴 봤는데 여기는 거기랑 또 어떻게 달라요?
고품질의 커피랑 그다음 초콜릿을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벨기에산 초콜릿을 원료로 해서 수제로 만들고 있는데요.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문턱을 많이 낮췄습니다.
그렇다면은 이 초콜릿이 들어간 음료 좀 뭔가 특별한 게 없을까요?
저희가 이제 초콜릿을 같이 취급을 하다 보니 특별한 메뉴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초코 캐비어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운 쉐이크와 그다음에 그 위에 프리미엄 벨기에 크리스피한 초콜릿을 얹어서 씹는 식감도 있고 부드럽게 마실 수 있는 저희의 특별한 메뉴입니다.
창업을 한다면 이게 장점이다, 뭔가 어필할 게 있을까요?
네. 19년 동안 꾸준히 성장해온 할리스 커피의 그런 가맹사업 노하우라든지 운영 노하우들이 집약이 돼서 요즘 뭐 카페 창업이든 다른 창업을 하시더라도 금방 뜨고 금방 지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담으로 와 닿으실 텐데요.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커피랑 초콜릿을 같이 하다 보니까 상시 매출 외에도 추가적인 매출을 얻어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창업 아이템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
디초콜릿 앤드 화이팅!
커피 앤드 화이팅!